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우리 박수치며 찬양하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사 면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십이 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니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때로 삶을 살아가면서 어, 나의, 나의 주변에 아무도 나를 모른다고 생각할 때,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못하고 할 때, 그때 보면 우리는 깊은 고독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나의 잘못됨과 나의 죄악됨 이런 모습들이 다른 사람에게 비춰질 때 나의 부끄러운 모습이 드러날까 봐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숨고 싶을 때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게 되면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빌립의 전도를 받았습니다. 예수를 믿자라고 빌립의 전도를 받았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아주 회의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빌립이 전하는 그 말에 예수에 대해서 아주 회의적으로 대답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을, 예수님께서는 이 나다나엘을 보자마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함이 없도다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이 말씀을 들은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면서, 아니 예수라는 분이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라고 묻게 되죠. 그랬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부터 나는 보았다라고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게 됩니다. 나다나엘이 아무도 없는 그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홀로 나라의 운명과 그리고 그 운명을 고민하며 기도했던 나다나엘의 은밀한 그 시간을 우리 주님께서는 미리 다 알고 보셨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사건을 보면서 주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의 외모를 보거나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그리고 우리의 과거와 현재를 모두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이 고백의 내용인데요. 자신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그의 모든 삶을 고백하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윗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삶을 통해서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동일하고, 그리고 그것을 알고 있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고백하는 내용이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 중에서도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 하나님의 놀라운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고, 특별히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 속에 널리 퍼져 있음, 그러니까 편재하심, 하나님의 그 편재하심이 있음을 오늘 백삼십구 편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단순히 다윗은 아, 하나님이 나를 그냥 알고 계신다, 나의 과거와 현재를 그냥 단순하게 알고 계신다라는 그런 지식을 나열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알고 있는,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바라보고 있는 자신의 앉고 일어섬, 자신의 생각, 자신의 모든 삶, 심지어 자기가 말하고 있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말과 어떤 행동과 어떤 일들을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삶을 보고 계시고 지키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삶을 인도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는지 몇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다윗은 가장 먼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아멘. 여기에서 살펴보다라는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광부가 귀한 보석을 캐내기 위해서 땅속 깊은 곳을 내려가면서 찾고 찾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살펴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펴볼 때 정말 광부가 그 보석을 찾기 위해서 깊은 곳까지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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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그, 그 보석을 찾기 위해서 내려가는 그 모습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모습, 살펴보고 있다라는 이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 아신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단순한 지식으로 알고 있다라는 이런 뜻이 아니라 이것은 무슨 의미야? 하나님과 한 사람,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하나님과 다윗, 하나님과 나와의 모든 관계 속에서 깊은 관계를 체험하고 알도록 하는 그 영적인 관계를 표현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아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앉고 일어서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습까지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면서 그 아는 것에 대해서 나와 영적인 관계를 나누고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다윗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늘 자기 자신의 모든 삶의 주인이 누구냐, 자기 모든 삶의 중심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절에도 나와 있지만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것을 익히 아신다라고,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안다라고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단순히 그냥 알고 있는 고백이 아니라 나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의 모든 삶의 주관자가 되신 그 하나님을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온 천지 만물 창조를 창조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면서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다윗처럼 우리의 모든 고백이 나의 모든 삶의 주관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윗은 어떻게 고백하느냐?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순간 나의 모든 삶 속에 늘 나와 함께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일 절에 이어서 그는 그 마음에 위로와 안식, 평안을 주는 말씀을 또 어디에서 고백하느냐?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여기서 말해주고 있는 새벽 날개라는 이러한 표현은 우리가 잘 알듯이 해가 동쪽에서 뜨는 동시에 동쪽에서 떠오르는 그 태양빛이 순식간에 서쪽까지도 멀리 퍼져나가는 그 속도를 바라보면서 새벽 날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다윗이 아름다운 태양이 딱 떠오르는 그 모습, 그냥 그런데 동쪽에서만 떠오르는 모습이 아니라 그 떠오르는 그 태양빛이 순식간에도 서쪽까지도 다 쫙 비춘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에서 어, 다윗은 새벽 날개를 비친다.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어디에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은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빛의 속도가 동쪽 끝에서 서쪽 바다까지 모든 것을 다 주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어떤 모습에서든지 하나님은 나의 모습을 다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여서 다시스로 도망하면서 배 밑창에서 숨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다 알고 있고 풍랑을 보내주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제비 뽑아서 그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그 모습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이요. 그리고 다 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닷속에 커다란 물고기를 만들어 놓으셔서 그 물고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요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아무리 인간이 도망친다고 하든지 아무리 하나님을 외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기 자신의 모든 삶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절망의 끝자리에서도 하나님은 그곳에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이든지 절망 속에 있든지 좌절 속에 있든지 그 속에서도, 아니 내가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한다라는 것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어떤 절망 가운데 있든지 간에 어떤 기쁨의 삶을 누리든지 간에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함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안고 일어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면서 그 하나님이 단순히 구약에만 얽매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붙드시는 그것은 바로 신약에 나중에 보여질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한 나를 아시고 어디에나 계시는 그 하나님은 바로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완성됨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 어둠 속에 숨으려 했던 그 다윗의 모습, 그리고 그 다윗의 모습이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친히 하늘 보좌를 다 버리시고 이 땅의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빛이 되시는 그 주님께서 십자가라는 가장 캄캄한 흑암의 자리를 몸소 예수님께서는 다 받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겪을 수 있는 그 어떤 영적인 어둠이나 죽음의 공포 속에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나의 힘들고 어렵고 그 죄악된 상황 속에서 몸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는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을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은 늘 언제나 나와 함께함을 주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처럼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께서 나의 모든 삶을 통해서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며 세상 끝날까지 나와 동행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숨을 필요도 없습니다. 좌절할 필요도 필요 없습니다. 절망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이 늘 언제나 나와 함께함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늘 기억하고 나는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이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시편 백삼십구 편에 자기 자신을 향한 그 하나님의 지극한 관심과 사랑을 고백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 놓여있을지라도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함을 믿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때론 나의 삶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들 속에서 나를 역사해 주시고 나와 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지난밤도 우리를 평안히 지켜주시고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며 주님과 영적인 관계를 맺으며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늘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의 모든 삶의 주관자가 되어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 속에 늘 나의 모든 삶 속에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오늘의 말씀처럼 다윗이 고백했던 그 삶의 고백이 나의 삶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몸된 제단을 세워주시고 지금까지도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이 속에 있는 우리 모든 공동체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어떠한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도 늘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힘들고 아프고 좌절과 절망 속에 있을지라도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에도 병상에서 가정에서 아파하는 지체들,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늘 주님 동행하는 삶의 모습을 느끼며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하나 되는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아름다운 주님께서 주시는 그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린 영혼에서부터 노년에까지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온전히 느끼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공동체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친히 하나님 임마누엘 동행해 주시고 늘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개인 기도 드리시다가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